비씨주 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가운데 보건당국이 로어 메인랜드 지역의 모든 친목 모임과 실내 단체 활동을 금지하기로 했습니다. 비씨 보건당국은 칠 일 정례 기자회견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몰려있는 밴쿠버 보건지역과 프레이저 보건지역의 거주자들을 대상으로 집합 금지 명령을 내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시행령은 칠 일 밤 열 시에 발효되며 이십삼 일 정오까지 앞으로 이 주간 유지됩니다. 발표에 따르면 영향을 받은 두 보건지역의 거주자들은 시행령 해제 시점까지 직계가족이 아닌 사람들의 자택 방문이 금지됩니다. 이 명령은 오십 명 미만이거나 신체적 거리두기 가능 여부에 관계없이 직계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과의 어떠한 사교 모임도 허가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단 결혼식과 장례식은 직계가족만 포함하는 한 진행할 수 있으며 종교 집회는 오십 명 미만의 인원으로 신체적 거리두기를 이행하는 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보니 헨리 보건관은 혼자 사는 사람들은 집으로 한두 명의 지인들은 초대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면제 사항도 적용되지 않는다고 경고했습니다. 아울러 신체적 거리를 유지할 수 없는 실내 스포츠도 이번 시행령에 따라 중단됩니다. 단 이 명령은 학교 기반 프로그램의 일부인 활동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스핀 클래스, 요가, 그룹 피트니스와 같은 실내 그룹 신체 활동도 각 업체들이 지역 의료보건 당국에 의해 승인된 코로나십구 안전계획을 갱신할 때까지 이 주간 금지됩니다. 특히 헨리 보건관은 직장과 같은 작업장의 경우 휴게실과 부엌에서 신체적 거리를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고 명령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프로토콜을 유지할 수 없는 사업체들은 적발 시 폐쇄될 수 있으며 코로나십구 안전계획을 준수할 수 없는 식당들도 테이크아웃 서비스로 전환해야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보건당국은 프레이저 보건지역과 밴쿠버 해안 보건지역을 오가는 여행도 필수 여행으로만 한정할 것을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이번 권고에 따라 파티버스와 리무진 역시 즉시 운행이 중단됩니다. 한편 이번 시행령은 지난 며칠 동안 비씨주에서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 수가 연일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발효됐습니다. 보건당국의 발표에 따르면 칠 일 기준 코로나십구 관련 신규 확진자 수는 지난 하루 새 오백육십칠 명이 추가됐습니다. 이는 사상 최대 확진자 수인 전날의 오백팔십구 명에 이은 최다 감염 사례로 비씨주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이 시작된 이래 일일 확진자 수가 오백 명대를 넘어선 것은 전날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아울러 신규 확진자 수는 이날 밴쿠버 해안보건지역에서 총 백이십이 명, 프레이저 보건지역에서 총 사백십일 명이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새로운 공지는 계속 추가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